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창업경영금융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재민입니다. 어, 화면에 보이시죠? 가운데 멋진 흰 건물 보이시죠? 아, 그 건물이 바로 여러분들이 입학하시면 공부하실 곳입니다. 자, 여러분 미국의 실리콘밸리 다 아시죠? 아, 그곳에 많은 벤처기업들이 있는데 이 벤처기업을 탄생시킨 대학이 스탠포드 대학입니다. 이 스탠포드에서 특별히 가르치는 혁신 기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design thinking이에요. 어, 저희 창업 경영금융학과에 들어오시면 design thinking을 체계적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 있는 사 년제 대학으로서는 유일하게 체계적으로 design thinking과 living lab을 배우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어, 우리 학과에 들어오시면 바로 창업 경영 금융의 혁신 전문가가, 아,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작년에 전주대학교 재학생 교육 만족도 일 위, 또 올해, 에, 라이프 사업 운영평가 전국 사 년제 대학에서 최상위권 선정, 이게 바로 우리 미래융합대학의 성과입니다. 자, 어떻게 이런 성과를 냈을까요? 궁금하시죠? 여기에는 특별한 교육 방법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교육 방법에서 탈피해서, 어, 우리 대학에서는 현장 실무 중심 교육, 성인 친화형 경험 중심 교육, 융합 창의혁신형 교육, 지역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되게 궁금하실 겁니다. 아, 시-, 지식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창의적으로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아, 지식은 여러 곳에 깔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 쓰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 대학에서는 교육을 지식 전달보다는 도덕성과 주체성을 찾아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협력과 소통에 능하고 바른 가치관을 갖춰 작은 일에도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창업경영금융학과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과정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Living lab design thinking 과정은 물론 소셜 벤처 디자인 과정, 비즈니스 모델 컨설팅 과정, 창업 컨설팅 과정, 에스엔에스 마케팅 과정 등을 선택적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은 졸업과 함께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 취업을 하실 수도 있고, 창업을 하실 수도 있고, 컨설팅 업계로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학원에 진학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회적 경제 대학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을까요? 자, 수업의 내용과 더불어서 또 여러분은 수업 외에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을지도 궁금하실 겁니다. 사실 우리는 수업 이외에 다양한 활동들을 해왔는데요. 어, 비교과 과정을 통해서 공유경제 전문가 과정을 수료하기도 하고 드론을 배우기도 하고 창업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했습니다. 혁신 리빙랩을 수행하면서 사회공헌 활동도 했습니다. 대학생활 자체가 보람이면서 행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대학생활에서 낭만과 추억을 빼놓을 수도 없겠죠. 틈틈이 짬을 내서 젊음도 누렸습니다. 자, 성인 재직자라도 대학생활은 당연히 대학생답게 해야 됩니다. 우리 학과의 운영 목표는 작은 혁신에도 큰 가치를 부여할 줄 아는 인재, 생태학적 가치를 지니고 균형 있게 사고하는 인재, 지역과 더불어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교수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의 현장 실무 지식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인품과 역량을 갖춘 교수님들을 모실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창업, 경영, 금융에서 지역과 기업에서 혁신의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토요일 딱 하루 수업. 토요일 놀면 뭐 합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미래의 주인공, 또 우리 삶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